구해줘월부 월급편 대망의 첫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네.
저는 이제 MC 맡은 김세중이고 서과장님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는 동안 한 번은 팔아봐라 베스트셀러 작가. 예, 유튜브 채널 잘 나가는 서과장 운영 중인 서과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10,000원 한 장으로 점심과 커피까지 해결됐던 때가 언제였나? 둘이서 점심값만 3만원, 거기에 공깃밥 별도. 10,000원짜리 한 장으로는 웬만한 식사 한 끼를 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 이게 지금 수도권 권역별로 식비를 보면 강남이 12,000원이고 여의도가 12,500원. 그러니까 10,000원짜리 한 장으로 이제 밥 한 끼 못 써먹는다는 거거든요.
그쵸, 이제.
예. 월급 빼고 다 오르는 게 맞고, 마트나 이런 데 가서 뭐 집어들기가 되게 무서운 시즌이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과일 가격을 또 보면은 사과 가격을 보면 거의 88%가 올랐다고 하고, 배가 87.8%, 뭐 역대 최고 가격으로 올랐다 이런 기사가 있어요. 이거 보세요. 그래서 나라에서 물가 안정을 위해서 긴급 대책을 낼 정도로 과일 가격이 너무 올랐습니다. 식비, 생활비, 교통비, 교육비 월 30만 원 용돈이면 이거 어떻게 줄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과장님?
아니, 근데 이게 제가 5년 전, 6년 전 월급 180만 원 받았을 때 30만 원이었거든요.
네. 네.
용돈이. 근데 지금도 30만 원이라는 거잖아요.
네.
술이라도 조금 좋아하거나 취미생활이 있는 분들, 그분들은 30만 원은 완전 택도 없죠.
이럴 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이제 좀 더 벌어봐야겠다.
네.
부업을 하나 해봐야겠다. 일단 우리가 부업을 하자고 딱 마음을 먹으면 딱 시작되는 그 환경이 9호선, 신분당선, 김포 골드선 이런 거 타면은 환장합니다.
진짜 구워서, 네. 막 진짜.
환장해요, 아침에.
진짜.
출퇴근하면서 기력을 다 뺏기고 퇴근하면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싶고 그냥 이게 누워가지고 쉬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네.
그래서 더 벌어야겠다고 생각하는데 부업을 시작하기에는 이게 좀 애매하다. 자, 그래서 저희가 투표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받는 월급에서 얼마 정도를 더 벌어야 좀 여유로울 것 같다고 느끼시냐라는 질문에 10만 원이 1% 정도 됐고요.
네.
50만 원이 한 3% 정도, 그리고 100만 원 더 벌고 싶다가 26%, 500만 원이 44%였어요.
네. 야, 500만 원이 제일 많네.
1000만 원이 25%였습니다. 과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직장인이 6개월 이내로 현실적으로 만들 수 있는 부업으로 버는 돈이 얼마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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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월 이내에 100에서 200 정도가 6개월 정도면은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6개월 이내로. 500은요?
칼퇴 안 하고 막 이런저런 야근도 있고 그러면은 1년 좀 넘게 봅니다. 3달 만에 월천? 이건 좀 말이 안 돼요.
저희도 유튜브를 하는 곳이에요.
네.
그래서 유튜브를 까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유튜브 켜면 다 월천이래.
네네네.
그러니까 그게 너무 피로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단점 중에 하나가 처음 시작을 아예 월천을 바라보고 달리다 보니까 빨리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이게 정말 아까운 게 제가 부업 시작할 때만 해도 부업으로 10만 원만 딱 더 벌자 이 마음으로 했어요.
좋은 마인드다.
그러니까 10만 원 더 벌리고 20만 원 더 벌리고 구독자 막 늘고 재밌으니까 지금까지 오게 됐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6개월에 500, 나 6개월에 500 못 벌었어. 남들 다 번대. 근데 나는 6개월에 50밖에 못 벌었어. 6개월에 50 번 것도 엄청난 건데 내가 못하는구나, 나랑 안 맞는구나 하고 딱 끝나는 게 요즘 사람들이죠.
대단한 거예요. 댓글 달린 것 중에 하나 되게 공감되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공무원 5년 차인데 상여 다 포함하면 250 정도 되는데 식당에서 밥 먹을 때마다 배달음식 시킬 때마다 마트 갈 때마다 싼 거 찾는 내 자신이 너무 불쌍하다.
아, 예전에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주식을 해보려고 아끼려고 밥을 사 먹는 게 아니라 컵라면이랑 컵밥 2개를 거의 일주일간 그냥 그렇게 먹었어요. 그렇게 하면은 한 3,500원이면은 해요.
그렇게 먹을 때마다 가끔 찾아오는 현타들이 있죠.
정말 현타가 있죠.
그래서 이분은 월 50만 원만 되어도 저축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네. 네.
진짜 현실적으로 월 50만 원 딱 벌면 얼마 걸려요?
네. 네. 이분 얘기했잖아요. 2개월 차이 500 정도 찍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이게 딱 50 정도예요. 네.
그러니까 500 정도 찍으면 50이 나와요.
그 50 정도 나와요.
꽁이네님께서 뉴스에서 알리쿠팡 대전 못 보셨냐고, 요즘 구매대행으로 뭐 이런 거 돈 못 번다고 하는데 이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원님?
네. 월 2,000, 3,000에는 영향이 있어요. 월 100, 200은 그냥 <laughs> 아, 이 목소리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뭐 미국, 유럽 구매대행, 브랜드 resell 뭐 이런 것 여러 가지 있거든요. 중고 resell 50, 100, 200까지 버는데 아무 의미 없거든요. 그거랑 아무 상관없어요.
서과장님께서 구매대행이나 스마트 스토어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진짜 많은 부업들을 다 건드려 보시고 배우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는 여러 가지 다양한 부업들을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 옆에 계신 분이 어떤 분이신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렇게 열정적으로 하다가 지금 이렇게 목이 갔는데요. <laughs> 저는 예전부터 초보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이것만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강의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배우는 거를 좋아하고 투자하는 걸 아끼지가 않아요. 이제 막 500만 원짜리, 548만 원짜리, 660만 원짜리 다 들었습니다.
우와.
네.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548만 원짜리가 보이는데 저런 거 들으면 도움이 되긴 돼요?
네. 548만 원짜리 정도 들을 때 제가 한 달 순수익이 3천만 원이 넘었어요.
네. 와, 저 듣고 나서?
듣고 나서 저거를 제 거에 적용을 했어요.
야.
저 로켓배송 오른쪽 날개 로켓배송 강의 500만 원 있죠.
네, 저 500만 원짜리.
제 와이프가 듣고 몇 개월 만에 매출 몇 천만 원 냈어요. 로켓 배송으로.
진짜요?
네.
와.
저는 배우고 실행하면 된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돈을 아끼잖아요. 강의를 들어보고 이거는 되는데 생각보다 돈이 안 돼. 이거는 적은 시간을 했는데도 돈이 많이 돼. 이런 이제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그걸 알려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요즘 이런 뜨는 부업이 있는데 이거 어떨까요? 라고 저한테 아이디어를 주시면 제 돈으로, 예, <laughs> 제 돈으로 결제를 해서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실현 가능한지 아닌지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제일 많이 제가 눈에 보이는 댓글이 사업자가 많아지면 회사에서 알게 될까요? 이 댓글이 진짜 많거든요.
네.
서 과장님도 직장인이셨다 하신 거잖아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업자가 많아진다고 직장에서 절대 모릅니다. 법을 보면 우리나라는 직업을 자유롭게 고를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회사에서 겸업금지는 크게 헌법으로 가보면 위에 법을 못 이겨요. 그래서 막 그렇게 걱정을 안 해도 되는데 직장에서 알게 되는 예를 몇 개 말씀드릴게요.
오.
부업을 했는데 직원을 뽑았어. 거기 사대보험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네.
중복이 돼가지고 회사에 연락이 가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거 정확하진 않지만 내가 1년에 4,800만 원을 넘게 벌었어. 건강보험 이런 것들이 좀 변경되면서 회사에서 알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모르는 게 내가 이거 부동산 오피스텔 얻어서 투자 수익을 얻었는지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부동산을 투자해서 얻는 수익은 내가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얘가 돈을 더 버는구나는 알아요. 근데 얘가 어떤 부업을 하는지는 몰라요. 그래서 그런 거는 모릅니다, 회사에서.
그래서 여기 사진에 나오시는 분의 얘기를 좀 듣고 싶은데요. 서 과장님이시잖아요.
제가 자전거 회사 다닐 때 4년 전에 자전거 창고에서 중국 출장 가가지고 찍은 것 같아요.
네. 저 때가 언제예요? 4년 전에 버셨던 금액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4년 전에 월 그래도 한 320 벌었죠.
한 달에?
320 벌고 와이프가 저보다 더 벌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 맞벌이면 750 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사는 데는 문제 없었어요. 근데 아기가 태어나고 돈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때부터 책임감이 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부업을 시작했죠. 아이를 위해서.
근데 직장을 다니시면서 부업을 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긴 하잖아요.
네.
왜냐면 과장이라는 직책 자체도 좀 일을 많이 해야 되는 직책이고.
네.
근데 힘드시진 않으셨어요? 이렇게 부업하시면서?
그래서 부업의 조건이라는 게 좀 있어요. 회사 다니면서 내가 야근이 잦으면 솔직히 어려워요. 그리고 회사 일이 너무 빡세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막 제약 영업, 온 심력을 다 쏟아. 근데 어떻게 와서 또 부업을 하라 그래요. 그리고 칼퇴근을 좀 해야 돼요. 그런 분들이 거의 부업에 성공하시지, 내가 그 상황이 아닌데도 부업에서 성공할 수 있어? 이거는 좀 어려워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 술자리, 친구 만나는 거 좋아하는 순간 부업은 그냥 거의 끝났다 보시면 돼요.
끝난다. 그럼 처음에 매출이 나서 순수익 번 게 어느 정도 되셨어요?
눈 마사지기를 팔았는데 첫 매출은 58,000원이었고 순수익이 16,800원이 들어왔어요.
네. 100만 원 이상 벌게 된 순간은 어느 정도예요? 네.
제가 월 매출 350 정도 넘으니까 100만 원 정도가 넘게 벌렸는데 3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러면 구매 대행으로 가장 많이 벌어보신 건 얼마 정도?
순수익 1,000 넘게 벌었죠.
근데 그런 파는 경험이 왜 중요해요?
여러분들도 지금 다 노동력 팔고 있고 팔고 있어요, 사실은. 근데 이렇게 파는 데는 언젠가 한계가 있잖아요. 아까 나온 그 말대로 지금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내 노동력을 파는 돈은 안 올라요. 그러면은 인생을 살면서 이것저것 즐기면서 살기도 해야 되는데 맨날 싼 것만 고르고 맨날 걱정만 하고 자신감 없이 그렇게 살잖아요. 근데 내 노동력은 노동력들 팔어. 그러면서 다른 파는 능력들을 하나씩 키우다 보면은 회사에서도 너 이제 2년 뒤에 나갈 수도 있어? 그러면 어? 그래요? 이런 진짜 자신감 있게.
아, 어,
그렇게 이제 살 수 있는 거죠. 네. 지금 오신 분들은 진짜 어떻게 보면 운이 좋으신 거예요.
정말, 예.
그리고 열려 있으시고 배우려는 준비가 돼 있으시고, 그래서 제가 몇 천만 원 강의 들은 거 그거 같이 공유해 드리고, 뭔가 좋은 법이 있으면 제가 결제해서 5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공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부럽다. 부럽다.
예.
만보기 앱테크 5개 한다는데 이것도 비추 5개 괜찮아요?
아, 근데 만보기는 내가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죠?
예.
뭐 그건 오케이, 그건 오케이.
그러면 그건 오케이.
네. 막 이런 거 있어요. 가입해서 포인트 얻고 그거 하면 안 돼요.
예.
진짜 시간이 아까워요. 조금 더 발전성 있는 부업을 저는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